우리나라 최초의 겨울 축제 대관령 눈꽃축제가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겨울 축제로 지역 청년들이 대관령 언덕에 눈 조각품을 설치한 게 시초였는데요. 평창 송천마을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대관령 눈꽃축제 미리 만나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먼저 서리가 내리고 눈이 많이 오는 대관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여길 봐도 눈이고요. 저길 봐도 눈이고요. 온 세상이 눈밭인데요. 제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대관령 눈꽃축제 준비장이라고 합니다. 이제 축제가 열흘 정도 남아 있는데요. 준비 기간 동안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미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가시죠.
순백의 눈꽃 세상 만들기, 축제 개막 한 달 전부터 인공눈 만드는 작업에 돌입했는데요. 제설기를 거쳐 안개처럼 곱게 휘날리는 인공눈, 이 눈을 축제장 곳곳에 뿌려줍니다.
저희들이 이제 터널 작업이나 뭐 이제 눈꽃 조각 이런 거 하려면 눈을 뿌려야 되기 때문에 눈 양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눈을 쏘는 중입니다.
요즘은 자연적으로 내리는 눈의 양이 적어서 인공눈을 더 많이 만들어야 하는 상황인데요. 좋은 눈은 영하 이 도 미만 칠십 퍼센트 정도의 습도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유 며칠 조건이 맞지 않아 애를 먹고 있다는데요.
습도가 높으면 이제 하늘로 이렇게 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를 낮추고 너무 낮추면 또 이제 이게 이 저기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조정하는 게 있어요. 그래 너무 낮추면 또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맞으면. 그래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삼박자가 다 맞아야 됩니다.
제설기 뒤쪽에서 눈 내리는 걸 지켜보던 팀장님, 홀연히 눈이 흩날리는 사이에 들어가 눈을 맞는데요.
지금은 뭐 하신 거예요?
아, 지금 눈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하는 겁니다.
어때요?
아, 지금 약간 습살이 나와요. 그래서 머리를 올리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단수를 낮추든지.
밤낮 없이 추위와 사투를 벌인 제설팀 덕분에 쉽게 녹지 않는 인공눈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인고의 시간을 보낸 이들이 있기에 축제 준비 역시 순항 중입니다. 그리고 삼 주 뒤 새하얀 눈꽃 세상에 겨울왕국을 세울 차례입니다. 밑그림이 그려진 초대형 눈덩이를 깎고 다듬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작업 중이신데 눈으로 무슨 작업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평창군 마스코트인 눈동이를 조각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요. 작업하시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네, 하다 보면은 <laughs> 땀이 많이 나가지고 이 추위도 좀 이겨낼 정도로 <laughs> 네, 열기가 지금 같이 작업하시는 작가분들이 대단하세요. 네.
근데 사실 이렇게 눈꽃 축제는 추워야지 또 제맛이잖아요.
네, 맞죠.
근데 지금 준비를 한참 하고 계신데 만약에 저도 오늘 좀 여기서 조각을 뭔가 하면 우리 축제장 오시는 분들이 제 작품을 또 보실 수 있을 건데 저 한번 도와드려도 돼요?
어, 당연하시죠. 예. 그럼 저쪽 가셔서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때까지 꼭 살려놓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조각칼 하나 받아들고 추위도 녹일 듯한 예술혼을 불태우는 연희 씨. 눈을 수십 번 깎고 다듬어 작품이 탄생했는데요.
이연희 작가의 첫 번째 눈 조각은 강원 매거진을 대표하는 숫자 칠입니다. 아, 이게 축제 날에도 제 작품이 살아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혹시 살아있다면 제 작품 앞에서 인증샷 꼭 찍어주세요. 찰칵.
다음은 웅장한 눈벽 사이사이를 걸으며 벽 안쪽에 새겨진 눈 조각을 감상할 수 있는 대관령 루트입니다.
지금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지만 제가 대관령 루트를 한번 걷고 있는데요. 지금 벽면이 조금씩 조각은 되어 있지만 그 축제 날에는 벽면이 조각으로 되게 멋있게 되어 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지금 눈을 걷는 것만으로 굉장히 저는 힐링이 되거든요. 그리고 딱 위를 보면 바로 아무것도 안 보이고 하늘이 보여요. 눈하고 하늘. 어, 이거 진짜 축제 때 다시 한번 와가지고 쫙 한번 또 보고 싶은데요? 헉, 멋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축제를 즐기던 연희 씨가 갑자기 축제장을 벗어나 한 가정집으로 들어가는데요. 대관령 눈꽃 축제에서 선보일 먹거리를 미리 맛보여 주신다며 한 어머님이 연희 씨를 초대했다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오면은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지금 어떤 음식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네, 이게 감자 옹심인데요.
네.
아주 축, 눈꽃 축제가 시작이 안 돼갖고 오신대 해갖고 저희 집으로 내가 초대했거든요.
네.
그리고 임시 이래 간단하게 이제 만드는 거예요.
아. 어, 그러면 축제장에서는 따뜻한 이 감자 옹심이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저가 나가서 직접 할 거예요.
아, 그러면은 감자 옹심이 맛있게 만들어줘서 배고파요. <laughs>
<laughs>
강판에 갈아 준비한 감자를 동글동글 완자처럼 빚은 뒤 멸치로 우려낸 육수에 한 알씩 퐁당 넣어주고요. 한 소끔 끓어오르면 늘어붙지 않게 잘 저어줍니다.
드디어 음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사실 오전에 저희가 눈 구경을 막 했잖아요. 날씨가 추워가지고 살짝 배가 고팠거든요. 따끈한 감자 옹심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니가요, 해주신 감자 옹심이가요, 밀가루가 들어간 게 아니라 백 퍼센트 감자라고 해요. 추울 때 딱 요거 하나 먹으면 너무 몸이 사르르 녹을 것 같거든요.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옹심이 한 알 한 알의 정성을 가득 담아서일까요? 더 따끈하게 느껴지는데요. 한 입 먹으면 입천장이 데일 듯 뜨겁지만 그래도 멈출 수 없는 맛이랍니다.
찐 감자랑 또 느낌이 너무 달라요. 이 감자 옹심이가요, 진짜 쫀득쫀득하고요. 그래서 씹히는 재미도 있고요. 와, 놀다가 따끈한 감자 옹심이, 이거 진짜 꼭 드세요. 너무 맛있어. 국물도 진짜 맛있어요. 음.
감자 옹심이로 몸을 녹이고 다시 축제를 즐겨볼까요? 축제장 한쪽에 우뚝 솟아있는 하얀 언덕과 빨간 튜브. 다음 순서 감이 오시죠?
기술이 필요하지 않아도 돼요. 눈썰매는요, 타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직 준비 중이라서 완벽하게 정리는 되지 않았지만 제가 왔으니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보자. 으차. 아, 무서워. 우와. 와, 또 타러 가야겠다. 아, 아니 사실 위에서 아, 뭐 괜찮네 뭐 이 정도면 했는데 내려오는데 스피드가 장난이 아니고요. 이렇게 재밌는 건 한 번 더 타야 되거든요. 재미를 또 한 번 느껴야겠죠. 이게 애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한 번으로 만족 못해. 갈게요, 갈게.
평소엔 차디찬 칼바람이 무섭지만 이곳에선 추위 따위 두렵지 않습니다. 매끄럽게 다져진 눈길을 순식간에 내려올 때 짜릿함과 상쾌함, 연희 씨가 이 재미에 푹 빠졌는데요.
오, 너무 재밌다. 저는 근데 사실 썰매만 타도 되거든요. 근데 즐길 거리가 너무 많다고 하니까 썰매는 한 번 더? <laughs> 여기까지만 타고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재밌다.
썰매보다 더 재미있는 체험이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이동했는데요. 그런데 여기 설원 위에서 홀로 스키 타는 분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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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제가 눈썰매 말고도 여기 다양한 걸 좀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어, 근데 스키인가요? 뭐예요?
아, 요거는 크로스컨트리라는 스키입니다. 아, 요 스키는 아주 옛날부터 그 이동수단으로 타던 스키예요.
오, 네.
저희 어릴 때는 이걸 신고 옆집에 놀러도 가고 하고 이 대관령에서는 거의 필수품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그러면 일반 스키랑은 조금 달라요?
네, 달립니다.
오, 그러면 우리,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키를 생각하면 경사진 곳을 내려오지만 이거는 이렇게 평평한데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네. 높은 데서 내려오는 건 알파인이라 그러고 요거는 크로스 컨트리라고 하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요 뒤에가 이렇게 떨어져 있죠.
오, 그러면 저도 한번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그럼요. 걸음을 걸을 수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남녀노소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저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제가 장비를 하나 준비해 드릴 테니까 장비를 신는 것부터 차근차근 배워보시죠.
아, 네. 네.
세계적인 스포츠 행사가 열렸던 곳인 만큼 동계 스포츠 체험도 해볼 수 있었는데요. 흔히 접할 수 없는 종목이지만 대관령 눈꽃 축제장에 오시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지금 이 신발을 신어봤는데요. 한번 출발해 볼까요? 오, 미끌미끌! 오, 이렇게 아직 처음이라 어색할 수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오! 이렇게 이렇게 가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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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키 신생아 연희 씨가 첫 걸음마를 떼고 점점 스키의 매력에 빠져드는데요. 연희 씨처럼 스키 입문자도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laughs> 선생님. 아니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운동이 되게 되는 것 같고요.
아, 네,
자, 타면 탈수록 재밌네요.
네,
근데 이렇게 또 눈에서 놀다 보니까 허기가 지고 배가 고파요.
네.
사실 추울 때일수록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평창 대관령에 왔어요.
네.
그러면 뭘 먹어야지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어, 대관령에는 그래도 오삼불고기가 이 동네에서 처음 만들어진 음식이고, 그래서 오삼불고기를 한번 드셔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리고 눈도 조금씩 오니까 저 이거 타고 가볼까요? 오삼불고기 먹으러 <laughs> 내일 도착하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가보세요. <laughs>
<laughs> 저 먹으러 가요. 따라오세요.
축제를 완벽하게 즐기는 마지막 방법, 그 지역의 특산물로 만든 요리를 맛보는 건데요. 대관령의 대표 메뉴 오삼불고기입니다.
강원도 평창은요, 그 강원도 산간 지역이라서 육류가 흔하고 또 동해안이 가까워가지고 오징어가 많아서 이 오삼불고기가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우리 아까 전에는 담백한 우리 옹심이 먹었잖아요. 이번 좀 매콤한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아볼까?
오삼불고기는 영서와 영동을 잇는 대관령의 지역적 특색이 잘 담긴 음식인데요. 관광객들의 심장을 저격할 쫄깃쫄깃한 오징어와 고소한 삼겹살의 만남, 과연 바다와 육지가 만나 대통합을 이뤘을까요?
음, 삼겹살만 먹어도 맛있고 오징어만 먹어도 맛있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고, 이 삼겹살 고소한 기름이요, 채소랑 또 오징어랑 그 담백한 오징어랑 잘 어울려져서 비주얼만 봐도 진짜 침이 막 고였는데 먹으니까 더 침이 고이는 것 같거든요. 이런 건 계속 먹어줘야죠. 음!
환상적인 조화에 덩달아 바빠진 입과 손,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상추에 오징어와 삼겹살을 얹어 쌈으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오늘은 강원도의 대표적인 겨울축제 대관령 눈꽃축제 미리 맛봤는데요. 재밌습니다. 신납니다. 맛있습니다. 올 겨울 제대로 느끼고 싶으시다면 대관령 눈꽃축제로 놀러오세요.
하늘 아래 첫동네라 불리는 대관령은 예로부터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겨울철 비수기를 이겨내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주민화합을 목표로 개최됐던 대관령 눈꽃축제. 올해도 대관령 눈꽃축제에서 겨울의 낭만을 경험해보세요.